나의 하나님은 이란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나누기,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나의 하나님은. 여러분께 하나님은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이 오랜 시간 그토록 믿고 어, 그렇게 살아왔던 과연 여러분께 하나님은 누구입니까? 제게 하나님은 나의 연약함 가운데서도 나를 세우시고 나를 높여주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삶의, 제 인생의 삶의 모든 시간들을 들여다보면 정말 어려운 시간들, 환난의 시간들, 그냥 쉽게 말해 산전수전, 공준전 다 겪은 그러한 인생을 하나님께서 거닐게 하셨는데, 그 광야와 같은 또 전쟁터와 같은 그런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뜻하신 그 길로 저를 인도하셨기에 제 삶의 고백은 나의 하나님은 내 인생 가운데 나를 높여주시는 나의 구원자 되신다라고 자신 있게 선포할 수 있습니다. 과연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오늘 우리가 묵상한 사무엘상 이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 한나의 기도라고 불리는 이 말씀 안에서 한나는 자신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인지를 고백합니다. 한번 한나의 삶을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듯이 일 장에서 그녀의 삶은 굉장히 마음속에 힘든 그러한 고독과 외로움과 그러한 아픔, 상처 있는 삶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자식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그 사실 때문이었죠. 어, 또 다른 그 브닌나라는 여인, 우리가 일 장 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성경이 표현한 그 적수, 대적하는 사람, 괴롭히는 사람, 내가 잘 되는 거 원하지 않고 내가 못 되는 거 바라는 그런 대적자, 나와의 반대편에 서 있는 그 한 사람이 브닌나인데, 그 한 가족이라고 불리는 그 가정 안에서도 브닌나로 인해 마음이 심히 괴로웠습니다. 브닌나는 틈만 나면 그 트집을 잡은 그것으로 너는 자식이 없잖아. 나는 자식이 많은데 너는 자식이 없어. 그거는 너의 죄 때문이야. 너의 삶이, 너의 모습이 하나님께 온전치 않아서 너는 자식이 없는 거야 라고 비아냥거리고 비꼬고 그렇게 비난하였을 것입니다. 그런 갖은 수모가, 수모를 겪는 삶 가운데서 인생의 수모가 닥쳐오는 그 현장 속에서도 한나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우리가 잘 알고 있던 어제 말씀에서 살펴본 그 하나님께 드린 서원이었죠. 결국에 하나님께 서원을 드릴 만큼 하나님 내게 이렇게 해주신다라면 내가 그 아들을 주님께 바치겠습니다.
얼마나 그녀의 삶이 간절했는지를 우리는 엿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그 간절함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없어서, 내가 가지지 못해서, 남들과 비교되어서, 나의 열등감 때문에, 나의 낮은 자존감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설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나는 다 가졌는데, 나는 부족함이 없는데, 나는 완벽한데라고 자부하며 살아가는 분들이 계시지는 않겠죠? 그런 분은 안 계실 거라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다 가졌어도, 우리가 아무리 뛰어난 학벌과 어떤 내 삶의 여건들을 가졌다 할지라도 사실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한 점, 한 획의 일점, 작은 점도 안 되는 그러한 것에 불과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한나가 그렇게 자신의 삶 가운데 경험되어진, 자신을 위로하고 자신에게 힘이 되시고 자신에게 구원자 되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합니다. 그녀가 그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일 절 말씀에 보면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아멘. 한나가 기뻐한다라고 선포합니다. 나는 기쁘다. 그 이유가 뭡니까? 그가 기뻐한다라는 그 삶의 모습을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내 마음, 내 뿔, 내 입이라고 고백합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도 아니고 다른 사람의 입도 아니고 다른 사람의 뿔. 뿔이 뭐죠? 성경에서 뿔은 힘을 나타내요. 나의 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한나의 고백은 내 삶의 모든 부분, 내 입으로 고백할 수 있는 거, 내 마음으로 기뻐할 수 있는 거, 내 힘을 다해 높일 수 있는 그분이 하나님이다라고 명쾌하게 선언합니다. 그래서 좀 전에 읽은 대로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다라고 선언하죠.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한나의 삶 속의 구원은 무엇입니까? 앞서 설명드린 대로 사람들에게 수모를 당하였던 그 삶 가운데서, 그 적대자였던 브닌나로부터 수모를 당하였던 그 인생 가운데서, 곤고한 삶 가운데서 자신을 건져주신 것. 좀 더 성경을 확대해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해주시는, 또 이 시대 가운데, 이 시대 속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종교적인 타락이 성행하였던 이스라엘의 종교적 타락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겠다는, 더 나아가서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겠다는 그 구원의 메시지 가운데 한나는 자신의 삶 가운데서도 조명되어진 그 하나님은 철저하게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 되신다라는 사실을 인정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녀의 마음으로, 그녀의 뿔로, 그녀의 입술로 하나님을 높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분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삶이 그녀에게 있었습니다. 그 기쁨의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렇게 그 기쁨의 근원이 어디인지를 정확히 선포할 수 있었죠. 우리들의 기쁨의 근원은 어디입니까? 오늘 비즈니스가 잘 돼서, 내 비즈니스가 잘 돼서 오늘 수입이 많아서 그래서 여러분들 기쁘십니까? 아니면 내 자녀가 오늘 어떤 좋은 경사를 나, 나는 어떤 경사를 날 만한 어떤 그러한 큰 일을 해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기쁘십니까? 저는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한나가 계속해서 고백합니다. 이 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죠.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이 없으심이이다. 이 이 절 한 절에 하나님에 대한 속성을 그녀는 세 가지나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그분의 거룩성, 그분의 거룩하심을 나타내고요. 또 주밖에 다른 이가 없다. 유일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유일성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이 없다. 하나님 같은 반석 같은 하나님을 설명하며 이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 변함없으신 그분의 모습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일반적인 거룩함을 뛰어넘는 전적인 아주 초월적인 거룩하심을 말합니다. 이 세상, 이 온 우주 천지 만물 가운데 그 어느 것과 비교해도 하나님보다 거룩한 분은 절대 없다는 겁니다. 그분만이 유일하게 거룩하신 하나님, 또 그분인 유일하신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으로 인도할 길은 세상 그 어디에도 없죠. 오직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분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반석 같은 하나님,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도 변함없이 신실하게 요동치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 구원자를 한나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분을, 그분을 믿었, 믿었기에 한나의 마음 가운데는 이렇게 거룩하시고 유일하시고 신실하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자신 있게 찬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삼 절 말씀에 보면 또 이렇게 그녀가 고백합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아멘. 여호와가 지식의 하나님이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어떠한 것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여호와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전지하신 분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지식적으로 하이하다라는 것은 많은 것들을 안다라는 것인데 우리가 인간적으로 계산하는 지식의 충만함과 하나님의 충만함은 다르죠. 우리가 계산하고 우리가 알고 우리가 지적으로 느끼는 것들은 어디까지나 한계점이 있습니다.
저도 머리가 그렇게 좋지 못해요. 무언가를 외우려고 노력하다가도 은연중에 실수할 때가 많아요. 그런 것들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내가 똑똑하다라고 믿는 내 머리는, 인간의 아이큐는 우리가 아이큐의 숫자로 환산하는 뭐 팔십, 백이십, 백삼십, 백오십, 이백 한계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가신, 가지고 계신 그 지적인 능력, 그 지식, 전지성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초월한 아이큐라고 우리가 불리는 그 모든 것들도 초월해버리는 그러한 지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아시는 것, 우리의 행동을 달아보신다라는 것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살펴보신다라는 겁니다. 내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내가 잠을 자든 내가 잠을 자지 않든, 내가 어두운 방에 들어가서 혼자 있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감찰하시고 알아보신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의 속성, 이 절과 삼 절에 나온 대로 거룩성과 유일성과 신실성과 그분의 전지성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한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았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한나를 대적했던 브닌나가 오만한 말을 뱉었, 뱉고 심히 교만한 말을 뱉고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은 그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안다라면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거룩하신 분, 유일하신 분, 신실하신 분, 전지하신 분이라고 하시는, 하는 그 찬양하는 그 한나의 마음 가운데 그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 되시고 내가 그분으로 인해서 기뻐할 수 있다라고 확신하며 살아갑니다. 한나가 그랬기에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께 올인합니다. 하나님께 내게 자식을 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렇게 기도했어요. 사 절부터의 이야기에, 사 절부터의 이야기를 보면요, 그것들이 더 어, 마음 가운데 절실히 전달됩니다. 하나님께서 용사의 활을 꺾이고 넘어진 자의 힘으로 띠를 띠도다. 이 용사의 활이 뭡니까? 용사에게 활은 매우 중요한 무기죠. 그에게 힘이 되는 겁니다. 자신의 강함을 나타낼 수 있는 도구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산산이 부서지게 만든다고 합니다. 넘어진 자는 아주 연약했던 자, 힘이 없는 자요. 그는 띠를 띈다고 합니다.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허리띠를 졸라맨다라는 것은 힘을 추켜 세우는 거예요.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이 더하여 주시는 겁니다. 자기를 자랑하던, 인간적인 모습을 자랑하던 자들은 다 산산이 부서지고, 그 사람들에게 짓밟힘을 받던 자들은요, 멸시당하고 천대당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 서게 된다는 사실이죠. 오 절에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였도다.
풍족하게 자신의 인생을 자랑하던 자들이요 궁핍해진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무시하던 가난한 자들이 풍부해진다라고 말합니다. 자녀를 낳지 못하던 자들, 멸시당하던 자가 일곱을 낳았다. 이거는 자신의 이야기예요. 한나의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녀를 많이 두었던 자가 쇠약해졌다. 브닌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육 절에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시기도 하는도다. 우리의 생사화복, 모든 인간의 것들은 운명에 따라 결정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잡혀 있다라는 사실을 강조해 주고 계십니다. 내가 죽고 사는 것 내 손에 달린 게 아니죠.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 하시는도다. 팔 절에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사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어떻게 해요? 우리 인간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겁니다. 인간이 자랑할 게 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갖고 있는 것을 자랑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조언하는 겁니다. 내 삶의 환경으로 남 무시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연약한 사람들 업신여기지 말라라는 겁니다. 가난해 보이는 사람들, 못 배운 사람들, 내 학벌 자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어느 학교 나왔고 내가 어디 출신이고가 절대 중요하지 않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건 아무것도 아닌 것, 아닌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한나가 그걸 알았습니다. 자신이 업신여기고 자신이 멸시를 당하는 그 삶의, 삶의 조롱의 자리에서도 그녀가 위로를 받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었던 것은 결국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결국 하나님이 나를 위로하시고 내게 힘 주실 거라는 사실을 그녀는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구 절로부터 마지막 십 절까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킬 것이요 악인들의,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여기에서 가장 눈에 들어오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왕에게 힘을 주시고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이 기름 부은 사람, 하나님의 선택하신 분, 여기서 보면 왕이에요. 이제 이, 어, 우리가 읽는 이 사무엘상의 이 왕의 이야기들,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들, 그 자에게는 어떻게 해요? 그들을 세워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힘을 주어서 그들을 높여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원리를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 자신을 업신여기는 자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업신여기고 자신의 맘대로 세상을 호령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힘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산산이 깨어질 것, 그리고 아무리 연약하고 초라해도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엎드리고 겸손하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은 그녀의 자녀들까지도 흥, 흥할 수 있는 축복받는 인생이 될 거라는 사실에 대해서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기도, 한나의 모든 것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한나는 고백합니다. 나의 하나님은, 한나 자신에게 하나님은 구원자였습니다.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모두가 외면하는, 모두가 손가락질하고 무시하고 멸시했던 인생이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녀를 사랑하시고 그녀의 힘이 되어주셨던, 변하지 않고 신실하게 그녀를 위로하시고 그녀를 이끌어주신 유일하신 분, 거룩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그 하나님을 그녀는 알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삶 가운데 과연 여러분들 개개인 각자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믿고 어떻게 엎드리십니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과연 누구인지를 한 번이라도 제대로 고민해 보셨습니까? 이십 년, 삼십 년 그 이상의 시간을 신앙생활 해가면서도 과연 나에게, 나라는 존재 가운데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를 여러분들이 표현하고 여러분들이 확신하며 살아가실 수 있습니까? 저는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나에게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나의 하나님을 잘 고백하고 확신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게 하나님은 분명 제 인생 가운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의 인생을 스올에서 끌어올려서 오늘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잘나서도 아닙니다. 제가 공부를 많이 해서도 아니고 제가 다른 사람보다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어서도 아니었습니다. 애초에 보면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할 수 없는 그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존재의 내가 이 자리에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은 그것은 바로 그냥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신 그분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그러한 하나님을 경험하며 그 하나님을 고백하고 찬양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그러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